자, 이 녀석은 일단 스부 2개 저거 뭐냐 내성, 아니 스봉 달린 거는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뭐 그냥 변신 전에 그냥 무난한 정도인 것 같아요. 자, 변신 턴은 18턴. 일단 리더는 변신 전에 뭐 큰 의미 없으니까 그래도 의미가 있는 거는 요거 HP 2배, HP 2배가 달려있다는 건 처음에 선제 맞고 안 뒤진다와 변신했을 때 체력이 쫙 달아있는 그리고리 같은 상황이 안 일어난다. 뭐 이 정도? 그 정도고. 자, 변신은 18턴 변신에 10턴 동안 콤보수 1추가. 이거는 진짜 쓸모없습니다. 다이아 수준 변신 전 스킬. 파간 다이아 수준입니다. <laughs> 다이아는 15턴 동안 콤보수 1추가인가 그러고, 그 파간은 10턴 동안 2콤증일 거예요. 파간 다이아 수준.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상관없는 딱 그 정도. 자, 넘어갈게요. 자, 변신하면은 자, 요렇게 되네요. 팀체각 3개? 좀 value가 낮기는 하죠. 바면도 없고. 일단 각성도 되게 별로네요. 그러니까 util각이랑 딜각이랑 좀 그렇죠. 이 회복 L자라든가 요거 3개는 약간 util 쪽으로 보는 게 맞죠. 이거는 아무리 딜 1.5배가 있어도 제대로 활용하긴 어려우니까 util 쪽으로 보는 게 맞는데 그렇네요. 자, 리더랑 액티브 봅시다. 리더부터 보죠. 자, 빛속성의 HP가 2.2배, 3속성 이상 동시 공격 시 2콤증, 회복 5개 이상 연결하면 데미지 경감 18배. 자, 리더는 쓰레기입니다. 자, 넘어갈게요. 네, 회복 L7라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변신 캐릭인데도 공격력 18배밖에 안 되죠. 그러면서 회복 배수도 없어요. 그러면서 속성도 채워야 돼요. 단점이 너무 많아요. 그렇다고 해서 얘가 뭐 특별한 장점이 있냐? 특별한 장점이 있는 것도 아니야. 얘가 무슨 장점이 있죠? 없죠? 그러니까 리더로는 못 씁니다. 자, 액티브. 불물 빛 회복으로 변화. 한 턴 동안 격감. 이게 5턴짜리 스킬 치고는 너무 좀 그렇긴 하네요. 이거는 저는 왜 이렇게 줬는지 알 것 같아요. 그냥 불속성을 넣어놨거든요? 그냥 불속성을 넣어놨음. 왜 넣어놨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여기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불속성을 넣어놨어. 근데 왜 이게 사색진이냐? 일단 메인 속성이 빛이죠. 그 다음에 부속성이 불이죠. 그러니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회복을 5개씩 이어야 되니까 회복 드랍도 들어가 있어요. 근데 물 드랍은 왜 들어가 있냐? 아, 삼속성 하라고? 요런 의미일 수도 있는데 왜 물속성이냐 하면은 쫙 지나가서 빗물 <laughs> 동시공격. 자, 이런 의미가 아닐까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것 같고 그냥 스스스지 않을까. 맞아요. 그냥 너무 구려요. 좋은 게 없어. 얘는 장점이 없어. 자, 넘어갈게요. 장점이 없어. 장비 사방에 빛드강 2개? 액티브는 아, 그치. 얘 변신캐니까 액티브가 좀 바뀌었네요. 판가리는 똑같고 2턴 동안 격감인 대신 스킬 턴이 4턴 길어졌네요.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랑 비슷한데? 아, 얘는 오색진이네요. 이거를 생각했는데 이거는 오색진이네요. 이거보단 좋네요. 얘는 스킬 턴도 12턴이야. 그쵸, 애매하죠.
사실 이거를 액티브 쓰려고 쓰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나마 각성이 못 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라기아크로스 장비가 많이 느낌이 비슷하긴 하네. 요거거든요? 드강에 방해 내성 달린 거 약간 느낌이 비슷하네요. 근데 액티브에서 얘가 압살인데? 액티브에서 라기아크로스 장비가 압살이라서 좀 드강 말고 팀체 2개? 뭐 그랬으면은 선택의 폭이 좀 넓어졌겠죠. 그러니까 쓸 가능성이 좀 더 높아졌겠죠. 지금 빛속성 파티가 막 메이저한 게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리고 메이저 한 게 이제 마블이 있잖아요. 빛속성 중에 이제 메이저 한 게 마블이 있는데 마블은 방해 내성이 필요가 없어. 그래서 쓰는 게 손해임. 아무튼 이 녀석은 쓸 수도 있는데 좋다는 느낌은 안 드네요. 좋다는 느낌은 없네요. 그냥 있으면은 용도에 맞을 때 쓸 수도 있다. 근데 있어도 안 쓸 수도 있어, 이거는. 그 정도인 것 같네요. 자, 넘어가고 루시퍼. 네, 맞아요. 2A 1장 딜러일걸요? 일단은 초각성에 10콤각 달면은 일단 딜 자체는 2A 딜러 중에선 제일 센데, 사실 2A 딜러가 맞는지 약간 의심되긴 하죠. 2A 안 치고 그냥 10콤각만 <laughs> 활용해도 센 게 맞아. 아무튼 이거 자동회복 각성 <laughs> value 낮은데 없앨 수는 없나 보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냅둔 것 같아요. 그냥 무조건 10콤각만 써야 될 것 같아요. 얘는 그냥 10콤각 말고는 쓸 수가 없어. 자, 리더 액티브 보죠. 리더 빛속성 올파라 2배, HP가 50% 이하일 때 경감, 스킬 사용 시 빛속성의 공격력 11배. 50% 이하일 때 데미지 경감. 이거 쓸 거면은 부엉이, 그 누구죠? 부엉이? 아, 유크스. 예, 그게 제일 낫겠죠? 그래서 이런 거는 안 쓸 것 같고. 자, 액티브 새벽의 샛별. 정말 퍼드 처음 나왔을 때부터 있던 스킬이죠. <laughs> 새벽의 샛별. HP가 1이 되나 하나의 적에게 공격력 200배 어둠 속성 공격, 어둠 이외의 드롭에서 회복 드롭을 6개 생성. 회 L을 준 이유요? 사실 회 L이랑 이 새벽의 샛별이랑은 크게 차이 없지 않나요? 그게 뭔 관계야? 6개를 만들어주니까 회 L을 치라고요? 근데 10콤각을 다는 게 훨씬 더 좋은데요? 얘는 왜 각성이 없나요? 많이 좀 빠져있죠? <laughs> 회복하면 50 넘어가면서 경감을 못 켜서 뒤진다? <laughs> 재밌네요. 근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보는 건 어떨까요? 세 턴마다 회복 드롭을 6개를 만들어주는 캐릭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이게 스킬 턴이 <laughs> 최초에는 30턴이었거든요? <laughs> 스킬이 상향도 많이 됐는데 옛날에는 저 회복 드롭 만드는 것도 없었죠? 최초에는 30턴이었는데 3턴까지 줄었어요. <laughs> 스킬 턴 줄은 거 레전드긴 하다. 아무튼 세 턴마다 회복 드롭을 6개 만들어주는 캐릭으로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은 어떨까요? 그래도 <laughs> 구린 것 같아. <laughs> 그래도 구린 것 같아.
그냥 변신캐 아니니까 그래도 좀 의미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니야, 그래도 구린 것 같아요. 아, 진짜 답답하네 이거. 근데 회복도 세 턴마다 6개. 아, 근데 각성도 좀 그래가지고 활용하긴 어려울 듯. 각성이라도 좋았으면은 세 턴마다 회복 6개? 나쁘지 않아 라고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각성도 구려가지고 굳이? 이런 느낌이네요. 자동회복 빼고 bind 면역 요거 옮겨, 촉각성이 있는 거 옮겨오고 2A도 좀 없애고 막 7콤각 넣어놓고 무무각 넣어놓고 이랬으면은 그래요. 그냥 한번 해본 소리였고 사실 좋진 않죠. 네, 무무라도 있었으면은 진짜 좋았을 텐데 그냥 각성 value가 너무 떨어지죠. 액티브도 구리고 넘어갑니다. 굳이 써야 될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2A, 근데 그걸 아셔야 되는 게, 그러니까 2A에 10콤이면은 세긴 한데 2A를 제대로 활용, 그러니까 2A 위주의 팟을 짜면은 10콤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고요. 그냥 빛속성 파티에 가끔 이제 기회 될 때 2A 치는 용도로 활용을 해야 된다라고 봐야 되는데 빛속성 파티가 그렇게 좋은 게 지금 없어가지고 쓰기는 더 힘들 듯. 넘어갑니다. 자, 아무튼 루시퍼 장비 봅시다. 바면에 L자에 공격 5개. 그냥 바면에 L자 느낌에 약간 공격력 증가는 보너스라고 봐야 되는데 공격력 증가가 저게 생각보다 효과는 클 거예요. 5개면은 공격력 5000짜리도 10%나 세져요. 비띵왕에 받고 <laughs> 쉬운 데 밀 때 씀? 그런 활용법도 있네요. 그러니까 이게 공격력 5개가 꽤 괜찮죠. 그러니까 공격력 4000짜리면은, 공격력 4000짜리라고 봅시다. 4000짜리면은 4000짜리도 솔직히 약한 건 아니에요. 엄청 세다 하고 할 정도는 아니지만 약한 정도는 아닌데 얘가 500이 올라요. 8분의 1, 12.5%가 올라간다고. 이걸 달아놓으면 공격력 4000짜리도 12.5%나 올라가요. 그러면은 그렇게 나쁘진 않죠. 근데 반면에 L자도 있어. L자 장비 달아놓을 거 없을 때, 그러니까 뭐 내성이라든가 뭐 액티브라든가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L자만 딱 필요해 라고 할 때 그냥 올려놓을 수도 있다. 뭐 그 정도? 얘는 스킬 턴이 짧긴 한데요. 얘는 제가 말했죠. 아까 30턴이라고. 얘는 스장 안 하면은 많이 줄었네. 그것도 18턴이네요. 18턴이면은 이게 스킬 관리하기가 어려운 정도는 아니라서 실질적인 딜 증가는 차라리 50% 이상 1.5배 키울 듯? 근데 아직 한 판은 80각이에요. 뭐 아무튼 스킬 관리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고 약간 웃음벨 같지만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거다. L자 느낌이 있긴 하니까요. 자, 넘어갑니다. 자, 봅시다. 리쿠우 디스텔. 각성은 오, 잡다하게 많이 달렸네요. 근데 초각에 저 암흑내성 달아놓으면 구름의 선글이네. 구름의 선글에 L자에 나쁘지는 않을지도? 약간 util 느낌으로 쓰면 나쁘지 않을지도? 근데 util 아 그래, 리더부터 보죠. 회복을 5개 이상 연결하면 데미지를 반감, 콤보수 3 추가.
5속성 이상 동시 공격 시 공격력 20배. 다속이라서 답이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다속인데 회복도 5개 이어야 돼. 너무 끔찍합니다. 그리고 저 5속성 이상 동시 공격 시도 사실 조건이 어렵죠. 그냥 쓰레기 같아. 자, 액티브. 한 턴 동안 회복력과 드래곤 타입의 공격력이 3배. 모든 드롭을 불, 물, 나무, 빛, 회복. 어둠 드롭을 제외하고 오색진이네요. 1단계 시즌 7성이래요. 근데 원래 시즌 7성이 대부분 구려요. 얘 7성입니다. 7성. 어? 8성이네? 어? 뭐야, 얘 8성이었어? 뭐야, 나 7성인 줄 알고 7성에다 분류해놨는데 얘 8성이었네요? 뭐야, 나 얘 성능, <laughs> 아니 당연히 7성인 줄 알았어. 뭐야, 당연히 7성이라고 생각하니 구려서 8성이네요. 야, 좀 심하네. 이게 8성이라고? 아, 얘는 코인으로 쓰죠. 굳이 써야 될 이유가 없는데. 액티브가 그렇다. 아, 그냥 다 그런데 좀 그냥 구름의 선글에 L자에 큰 메리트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넘어갈게요. 일단 본체는 가드 브레이크도, 아, 이게 8성이라고? 7성이어도 답답한데 8성이라니. 넘어갑니다. 자, 일단은 그거죠. 탐욕의 알. 일단 탐욕의 알에 불드강 하나 더 달린 수준이거든요. 탐욕의 알이 나을 것 같아요. 액티브가 똑같죠? 아까랑 똑같다는 건 쓰레기다라는 겁니다. 탐욕의 알은 그래도 액티브를 쓸 수는 있는데. 타코야끼요? 아, 그래요? 진짜 구리네. 이게 더 구리네요, 그러면. 자, 넘어갈게요. 구린 거는 굳이 볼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 녀석은 바면에 3방해네요. 올마이트 장비보다 구리죠? 예, 언럭키 올마이트. 뭐야, 액티브는 똑같네요? 뭐야, 이거 둘이 똑같네? 언럭키 올마이트. 더 할 얘기 없죠? 자, 넘어갑니다. 뭐야, 이게. 자, 아마테라스. 드랍한 몹이죠. 자, 추가탄, 아니, 추가타래. 저 초각은 저렇게고, 일단은 초각에 7콤을 달면은 14콤 무무 정도 되는 딜이 나오긴 하네요. 그렇게 약하진 않네. 근데 조작 3개는 좀 아쉽네. 저 던전 각성이랑 조작 3개는 좀 아쉽네요. 좀 더 좋은 각성이 들어가 있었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리더부터 보죠. 신타입 HP 2.5배, 6콤보 이상일 때 8배, 지운 턴에서 HP 5배. 일단은 딜 배수가 20배인가요? 20배네요. 회복력을 드롭을 지운 턴에서 회복력만큼 회복, 저거로 준 것 같은데 모르겠다 이거는. 근데 경감이 없네 이거. 7콤 박아도 약해요. 공격력이 좀 많이 약하네요. 공격력이 저 정도면은 어지간한 딜러의 절반 수준밖에 안 돼서 7콤각이 없는 수준인데? 일단 공격력은 되게 약하다. 일단 왜 저거 뭐냐, 리더는 경감이 없는 것도 그렇고 신타입만 쓸 수 있는 것도 그렇고 회복력이 저게 제대로 될까 잘 모르겠네요. 리더로는 굳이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액티브, 잠금 해제, 나무 빛 회복으로 변화, 드지블, 바인드, 강무 모두 회복. 야, 액티브는 괜찮네. 나무 빛 회복, 이거 그건데? 주론드기 때문에 그 노틸러스 <laughs> 항요그랑 비교하면? 그러게요. 항요그랑 비교하면 선녀인데 너무. 뭐냐? 요그 뭐야? 요그가 별이 더 높은데 뭐야 이거 드랍한 몹이라고 이래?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은데요? 아닌가? 근데 요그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가지고 액티브만 보면은 그냥 요그랑 비슷한 정도인 것 같기는 해요. 막 이게 압도적으로 좋다, 저게 압도적으로 좋다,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것 같아요. 그나마 얘는 잠금 해제가 달렸으니까 보편적으로 좀 더 쓰기가 편하겠죠. 그 정도의 차이? 맞아. 레오도 생각하면은 요그 스킬이 구린 게 맞아요. 아무튼 그렇다는 거고, 스탯은 좀 아쉽네. 왜 이렇게 낮아 보이냐? 회복력만 높아 보이네요. 전체적인 스탯도 그냥 낮네. 회복력만 좀 높고 나머지는 좀 낮네. 아무튼 스탯 배분도 좀 아쉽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장비 스부의 3 회복, 팀 회복 장비인데 뭐 지금 당장 쓰기에는 노틸이나 로열오크 파티에 좋겠죠. 근데 사실 거기에만 좋다, 거기에만 좋다는 점이고, 필리스도 괜찮아요. 걔도 회복력이 부족한가요? 나쁘진 않겠네요. 아, 거기가 오히려 좋겠다. 이 노틸이나 로열오크, 특히 로열오크는 액티브가 너무 답답해서 스킬 올라오게 하면 안 되거든요. 노틸에는 스킬도 좋아. 그래서 뭐 알리나 같은 애한테 올려놓기 참 편할 것 같아. 그리고 필리스도 뭐 비슷하죠? 빛속 캐릭이니까. 네, 오크는 좀 그렇죠. 근데 용도가 굉장히 제한적이긴 해요. 용도는 굉장히 제한적인데 좋은 건 맞죠. 그러니까 확실한 용도가 있으니까 오히려 약간 그냥 무난한 것보다는 확실하게 이쪽에서는 좋으니까, 예, 뭐 그런 쪽으로는 많이 쓰겠죠. 그래가지고 요거는 그래도 자주 쓰이긴 하겠다. 노틸이나 필리스 거기에. 예, 맞아요. 당장 쓸 수 있는 파티가 있잖아. 근데 조금만 시간 지나면은 팀 회복 각성이 버려질 가능성이 꽤 높아가지고 미래를 좀 많이 볼 거면은 필요 없기는 해. 그러니까 지금 당장, 예, 맞아요. 그러니까 올파라 반감 나오기 시작하면은 버려질 것 같아서 그런 게 이제 문제인 건데, 그렇게 되려면은 좀 멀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뭐 지금 당장 쓴다면은 뭐 충분히 가져올 만한 가치는 있다고 봅니다. 근데 지금 뭐 노틸러스가 없어. 그리고 다음에 내가 필리스도 못 뽑을 것 같아 하면은 굳이 좀 그래가지고 지금 당장 쓸 거 아니면은 지금 그러니까 노틸러스나 필리스 두 개밖에 없잖아요. 현존하는 파티에서는 이걸 쓸만한 데가. 물론 오크에도 쓸 수는 있지만 조금 애매하다라는 느낌이 있으니까 두 개 쓴다고 했을 때 그 둘 다 본인이 안 쓸 거면은 그냥 과감하게 버리고, 두 개를 쓸 것 같다 하면은 좀 가져오는 걸 좀 고려해보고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뭐 무조건 필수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무조건 필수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있으면은 충분히 좋게 활용할 수 있는 건 맞는 것 같은데 그렇게까지 무리할 정도로 활용도가, 그러니까 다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건 아니라서 그런 면이 좀 아쉽다. 팀 회복 장비라는 게 뭐 어쩔 수 없어서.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조금만 진행되면은 버려질 장비라서 그런 면에서 그 정도만 잘 생각하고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그냥 아테나는 그냥 환생이랑 장비만 보죠. 자, 아무튼 좀 봅시다. 일단 이 녀석은 <laughs> 진짜 각성이 5개가 없네. 그냥 L자 달고 util로 써야 되는 수준이 아닐까? 얘를 쓰고 싶으면? 빨리 빠르게 보죠. 자, 리더 HP 2.5배, 공격력 6배. 아무튼 2.5배, 공격력 6배, 독데미지 무효화, 스킬 사용 시 공격력과 회복력 3배. 그래도 체력 2.5배짜리 중에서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체력이 2.5배면은 회복력도 없고 경감도 없고 그냥 아무것도 없거든요, 보통. 근데 얘는 체력이 2.5배인데 회복력도 있고 독데미지 무효화도 있어가지고 2.5배짜리 중에서는 그나마 정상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내턴 회복이요? 저걸 일부러 내턴 회복으로 <laughs> 냅둔 것 같아요. 열받으라고. 아무튼 그런 것 같고, 자, 이 녀석은 아무튼 각성이 너무 해가지고 좀 그렇네요. 이 녀석이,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이 녀석은 왜 수부가 두 개가 적어졌어요? 아니 미치겠네. 21콤에 2A 4개? 딜은 그래도 좀 괜찮겠네. 공격력은 조금 낫네. 2A 딜 15등이요? 이게 딜각성으로만 따지면은 아카자랑 비슷한 수준이거든요. 7콤각이 초각에 7콤각 달면 3개잖아요. 3개에 2A 2개가 2.25배기 때문에 2개에 7콤각 하나라고 계산을 해도 2A 5개, 아니야, 이 2A 5개를 7콤각 5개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근데도 15등이야? 공격력이 좀 약해서 그런가 봐요. 아닌가? 센 애들이 많아서 그런 건가? 2개짜리 장비 있다? 아, 맞네요. 근데 그냥 2A 2개짜리 장비 끼우고 2A 쓰느니 그냥 이걸 쓰지 맙시다. 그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얘는 왜 스부가 하나 줄었을까요? 그러니까 2개. 근데 스부 4개였어도 구렸겠다. 뭐 리더랑 액티브는 아예 완벽하게 똑같네요. 스탯도 똑같고 속성이 다르네. 근데 아무튼 구리다는 뜻. 넘어갑니다. 자, 2A의 머신 킬러. 쓰레기 각성에 쓰레기 각성을 달아놨죠. 킬러가 진짜 그렇게 좋은 각성은 아니에요. 2A는 쓰레기 각성이고, 액티브? 이게 스킬 턴이 시작을 안 하면은 15턴이니까 뭐 스킬 턴 관리는 그렇게 어렵진 않겠네요. 네, 맞아요. 맥딜 막 뽑는 시대라서 킬러가 의미가 없어. 옛날에나 좋았지. 그리고 같이 달려있는 게 2A인 것도 좀 그렇죠. 이 녀석도 설마, 얘는 좀 다르네요. 얘는 2A의 콤보 강화네. 그럼 뭐해, 이거 써? <laughs> 이거 씁니까? 아니, 아무리 나무 콤보 강화 장비들이, 그러니까 콤보 강화 장비들이 구려도, 야, 이거보다 구린 게 얼마나 있을까? 맞아, 상성이 별로죠. 그러니까 둘이 안 맞죠. 드롭이 6개면은 2A를 쳐야 돼. 저 콤보 강화를 해야 돼. 이런 문제가 생기죠. 아무튼 얘는 콤보 강화 장비 중에 거의 최악 아닐까? 2A라서. 정보 저거보다 구린 거 없음. 그럴 것 같긴 해요. 아무리 콤보 강화 장비들이 진짜 콤보 강화가 달려서 구린 각성들만 달고 나와도 이거보다 구릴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넘어갑니다. 아폴론. 일단은 무무든 7콤이든 달면은 딜은 좀 괜찮겠네요. 스부 달아도 4스부니까 뭐 그렇게 나쁘진 않겠지만 콤보 강화가 약간 짬뽕으로 달려있는 게 좀 그렇네요. 외샤나? 느낌 비슷하긴 하네요. 자, 리더 봅시다. 빛속성 공격력 4배, 나무 속성 2.5배, HP 2.5배, 빛나무 동시공격 시 5배, 고정 300만. 체력 2.5배인데 추가타가 달려있긴 한데 그 조건, 서브 조건이 그냥 정신 나갔죠. 나무랑 빛을 강제로 써야 되죠. 네, 이중 속성 저거 개쓰레기죠. 아까 학발 얘기할 때도 그랬죠. 쓰레기입니다. 조건이 그냥 똥이야. 특히 기구성엔 절대 갈 수가 없어. 자, 액티브 봅시다. 한 턴 동안 데미지 흡수와 속성 흡수를 무효화. 모든 드롭의 잠금을 해제하고 물, 나무, 빛으로 변화. 이런 비슷한 스킬이 길가메시에 있거든요. 길가메시는 데미지 흡수랑 속성 흡수 한 턴 무효화에 오른쪽 세로 한 줄을 불드롭으로 만들거든요. 일반적으로는 길가메시 쪽이 좀 더 쓰기가 편하지 않을까? 얘는 회복 드롭도 없고 삼색진이라서 내가 뭔가 확정적인 드롭을 그렇게 만들지도 못하고. 네, 턴은 똑같아요. 그래서 하는 얘기입니다. 턴이랑, 그러니까 액티브 스킬 턴이랑 지속, 데미지 흡수, 속성 흡수 지속이며 뭐 이런 것도 똑같아서 얘기를 하는 건데, 저는 드롭 생성 쪽이 좀 더 좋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길가메시 쪽이 좀 더 낫다고 봐요. 액티브로 봤을 땐. 잠금 해제의 의미가 있겠지만 진짜 드롭이 전부 다 잠긴 게 아니면은 잠금 해제는 그렇게 크진 않으니까. 그래서 길가메시보다 구리지 않나. 그러고 보니까 딜각성도 길가메시 수준이네요. 길가메시가 14콤 무무인가 그러거든요. 진짜 길가메시랑 닮았네요. 초각에도 길가메시 스부 있고 7콤 무무 있고. 근데 길가메시는 독막을 갖고 있거든요. L자랑. 이 녀석은 이딴 거 달아놨어. 아니 씨, 길가메시보다 쓰기 좀 별로지 않을까. 근데 길가메시는 잘 쓰긴 하거든요. 그래도 은근히 잘 쓰는데 얘는 잘 쓰기까지는 좀 어렵겠다. 이렇게 두 개 달려있는 애들 중에 이거 제대로 활용해서 좋은 애를 본 적이 없어요. 이거 제대로 두 개를 활용한다는 게 말이 안 돼. 이거 그냥 그거예요. 옛날에 그 기억나는 게 지금 나인가루다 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그 나인가루다 마냥 불횡이랑 어둠횡, 그 맞아, 그 루오 <laughs> 이런 놈들 마냥 답이 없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달려있는 거 자체가 별로야 그냥. 그래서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각성 개수가 밀려서 길가메시보다 구리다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좀 아쉽네요. 넘어갈게요. 장비 L자에 드강 4개? 오, 야, 이거는 깔끔하네요. 야, 이건 좀 깔끔하다 이건 진짜. 야, 이거 장비도 이거 한 번쯤은 활용할 수 있잖아. 장비 액티브도.
네, 맞아요. 액티브도 활용할 순 있어. 그냥 올라오면은 그냥 여차하면은 그냥 저걸로 쓰고, 아님 그냥 장비용으로만 쓰고, 예, 각성용으로만 쓰고. 이거 괜찮네요. 오, 이거 나오면 <laughs> 무조건 장비다. <laughs> 이건 무조건 장비네요. 이게 딜로만 보면은 즈볼타 수준이잖아요. 그러니까 즈볼타는 공격력 각성 두 개가 더 달려있긴 합니다. 근데 배율로만 보면 L자도 1.5배고 현재 한 판에서는 80각이니까 80각 또 1.5배니까. 근데 활용도를 생각했을 때는 이 L자는 잠금 해제 용도로도 쓸 수 있어가지고 이쪽이 훨씬 나은데요? 오, 좋다 이거. 액티브도 좋아. 즈볼타는 <laughs> 액티브가 쓰레기죠. 올라오면 안 되죠 절대. 액티브는 그래도 활용하면은 그래도 잘 활용할 수 있을 정도는 되니까. 아무튼 장비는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갑니다.